오늘은 아피카의 신사노트와 리드앤리드 필사노트를 비교해보려고 합니다. 아피카는 1987년부터 시작된 일본의 문구 브랜드입니다. 특히 CD 라인은 프리미엄 라인으로 유명한데요. 한국에선 아피카란 이름보단 신사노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만년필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유명해서 저희가 국내에서 만든 리드앤리드와 품질을 비교해보고 싶더라고요. 첫 번째, 표현력. 신사노트의 가장 큰 특징은 도톰한 종이입니다. 만년필 노트답게 표현력이 좋은 종이를 사용하고 있어요. 거미줄 현상도 일어나지 않고 잘 표현이 됩니다. 리드앤리드도 보시는 것처럼 좋은 표현력을 자랑합니다. 한 가지 차이가 있다면 신사노트는 필기감이 미끄러지는 느낌이고 리드앤리드는 필기감이 서걱서걱한 느낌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후자의 느낌을 더 좋아해요. 두 번째, 번짐. 신사노트도 미도리나 몰스킨과 비슷하게 글씨를 쓸 때 잉크가 잠시 고여있긴 합니다. 그래서 급하게 쓰다 보면 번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리드앤리드는 어떤 노트보다도 빠르게 잉크가 흡수가 되어서 편안하게 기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뒷비침. 신사노트는 다른 노트에 비해서는 비침이 적습니다. 하지만 비침이 전혀 없다고 할 수는 없어요. 이렇게 형상은 남거든요. 리드앤리드 노트는 그에 비해서 아예 뒷비침이 없습니다. 비침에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라면 저는 리드앤리드를 써보시길 권합니다. 네 번째, 재질. 신사노트의 종이의 질감은 반질반질하고 매끄러운 느낌입니다. 딱 만지면 일반 종이랑은 다른 느낌인 걸 아실 거예요. 다만 이렇게 코팅 처리가 된 종이는 한 가지 약점이 있는데요. 그것은 코팅이 너무 많이 된 부분이 잉크가 잘 먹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끔 이런 불량 페이지들이 있어서 아쉽더라고요. 리드앤리드 종이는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부들부들한 크라프트 느낌의 종이라서 내가 표현하는 대로 쭉 써내려갈 수가 있어요. 서걱거리는 필기감을 원하신다면 이만한 종이가 없죠. 다섯 번째, 색상. 신사노트는 미색지를 사용합니다. 반면 리드앤리드 종이는 연한 갈색입니다. 아예 원료부터 다르기도 하고 하얗게 만드는 표백 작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천연의 색을 띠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친환경. 대부분 노트들이 나무를 베어서 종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죠. 신사노트도 여기에서 벗어나긴 힘들 거예요. 하지만 리드앤리드는 환경을 지키는 노트입니다. 단 한 그루의 나무도 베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표백하는 과정 없이 천연재료로 만들어서 화학약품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향에 예민한 분들에게는 아주 적합한 노트예요. 일곱 번째, 사이즈. 신사노트는 CD, A6, A5, B5 이렇게 네 가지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CD 사이즈가 상당히 독특했어요. 리드앤리드 노트는 A5 한 사이즈로 시작하였고 더 다양한 사이즈를 출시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 내지 디자인. 아피카 노트의 디자인은 심플합니다. 무지, 라인, 방안 딱 이렇게 세 가지예요. 리드앤리드는 유선 디자인으로 된 필사 노트와 특별한 독서 노하우가 담긴 독서노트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특히 독서노트의 경우 통계, 서재, 영감 이런 디자인들은 데이터를 제대로 추적할 수 있는 저희만의 특별한 노하우예요. 아홉 번째, 표지. 신사노트는 소프트 커버입니다. 그래서 기록할 때 지지력이 약한 부분이 아쉬웠어요. 반면 리드앤리드는 두꺼운 하드커버를 선택하였습니다. 이렇게 두꺼운 표지를 선택한 이유는 지지력이 강해서 기록하기에 편하고 그립감도 좋은데다가 지지 없이 편하게 세로로 세워둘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노트들을 쌓아나가면 어떤 기분일까요? 상상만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마지막 가격. 신사노트는 A5 사이즈의 가격대가 12,000원입니다. 소프트 커버 노트다 보니까 다른 노트에 비해서 저렴하더라고요. 리드앤리드는 신사노트에 비해선 저렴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격 대비 정말 좋은 품질이라고 생각해요. 실제로 써보면 정말 다르거든요. 다만 유명하지 않아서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써보시라고 무료 반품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매하실 때 샘플 종이를 함께 넣어드리고 있어요. 샘플 종이에 써보시고 만족하지 않으시면 100% 무료 환불을 해드립니다. 왕복 배송비 약 7,000원까지 저희가 부담합니다. 그만큼 저희는 품질을 자신하거든요. 게다가 28% 가격 할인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는 사실 아래 설명란에 링크로 들어가주세요. 감사합니다.